안녕하세요 여러분. 가수 이찬원의 모든 소식과 정보를 종합하는 채널 찬원 찬스입니다. 이번 뉴스는 국민가수 마스터들 긴급회의 이찬원 불참 마스터 박선주 불평 비전문적. 이찬원 씨가 이 자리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나봐. 이찬원 어디에 있었다 왜 왜 불참입니다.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저희 기자가 취재했던 소식통에 따르면 오늘 이른 아침에 국민가수 제작진은 프로그램의 마스터들과 긴급회의를 열었다. 모든 마스터들의 참여 요청했다. 그러나 한 스태프는 이 회의에 이찬원을 안 보였다고 전했다. 이찬원이 유일하게 참여하지 않은 마스터다. 마스터 박선주는 이찬원이 비전문적이고 이 회의를 중시하지 않는다고 생각한다. 박선주 마스터의 말을 들은 한 제작진 조수는 깜짝 놀랐다. 그는 이찬원이 그에게 늦게 온다고 통지했다고 밝혔다. 그 조수는 제작진과 마스터에게 알려주지 않아서 이찬원이 오해당했다. 긴급 회의라서 이찬원은 당시 다른 일정로 바빴다. 이찬원은 하고 있었던 일을 정리해야 회의에 갈 수 있었다. 박선주는 이찬원을 오해하는 걸 깨달았으며 매우 미안했다. TV조선이 미스터트롯이 관련 입장을 밝혔다. 이십구일 tv조선 관계자는 톱스타뉴스와의 통화에서 미스터트롯을 준비한다는 보도는 사실무근이다. 다음 달 칠일 첫 방송 예정인 내일은 국민가수 국민가수에 총력을 집중하고 있다라고 전했다. 앞서 인스타원은 미스터트롯이가 내년 상반기 론칭을 목표로 제작을 준비 중이라고 보도했다. tv조선 내일은 국민가수. 지난해 삼월 종영한 미스터트롯은 최고 시청률 삼십오 점 칠 퍼센트를 기록하며 큰 인기를 모았다. 임영웅, 이찬원, 영탁, 정동원, 김희재, 장민호 등 티오피식스는 사랑의 콜센타, 똥수마 학당 등 스핀오프 예능에 출연하며 미스터트롯의 인기를 이어갔다. 최근 뉴에라 프로젝트와의 위탁 계약을 마친 미스터트롯 티오피식스는 각자의 소속사로 돌아가 활발히 활동하고 있다. 또한 뉴에라 프로젝트에서 발매하는 기념 앨범 감사도 기대를 모으고 있다. TV조선은 현재 춤, 노래, 작사, 작곡, 퍼포먼스에 이르기까지 장르와 국적을 불문하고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글로벌 케이팝 스타, 국민가수 탄생 프로젝트인 국민가수에 총력을 집중하고 있다. 프로듀스 백일 출신 김국헌, 티아라 출신 아름 등이 출전한 국민가수는 다음 달 칠일 첫 방송 예정이다.
임영웅이 곧 펍, 이찬원, 야자타임 서열 일 위, 클래스, 영탁 X 장민호, 깜짝 뽕숭아 학당. 뽕숭아 학당, 임영웅, 영탁, 이찬원, 장민호가 심야 캠핑 식당을 오픈하면서 야자타임을 진행했다. 사 일 오후 방송된 tv조선 뽕숭아 학당에서는 트롯맨 에프포, 임영웅, 영탁, 이찬원, 장민호와 가을의 정취를 물씬 느낄 수 있는 첫 캠핑에 도전하는 노사연, 김완선, 이수영, 홍현희의 모습이 그려졌다. 이날 뽕숭아 학당 영탁은 뽕 페스티벌 첫 번째 엠씨로 나섰다. 영탁의 파트너 김완선은 신곡 하이힐스 노래에 맞춰 축하 무대를 펼쳤다. 영탁은 미쳤다며 김완선을 향해 박수를 보냈고 임영웅과 이찬원의 댄스 배틀을 예고했다. 뽕숭아 학당 영탁은 임영웅과 이찬원이 춤으로 싸우고 있다면서 진정한 댄스 위너를 뽑기로 했다. 하지만 임영웅은 나랑은 비교가 안 되는 친구다. 댄스 배틀 하는 것도 나는 참이라며 이찬원을 향해 한숨을 내쉬었다. 먼저 골반을 흔들며 남다른 웨이브 실력을 과시한 이찬원. 그는 댄스 꼬물이의 반란을 일으키며 뽕숭아 학당 시청자들을 깜짝 놀라게 만들었다. 그러나 임영웅은 이런 애랑 저랑 비교하신다고요? 라며 고개를 저었고 노사연도 눈뜨고 못 보겠어라고 농담을 건넸다. 이후 뽕숭아 학당 영탁은 예상했던 것보다는 나름 출중했던 것 같다며 이찬원의 댄스 실력을 칭찬했다. 김완선 또한 너무 잘 춰서 깜짝 놀랐다고 전했다. 임영웅은 갑자기 심장 떨리네라며 긴장감 가득한 눈빛을 드러냈다. 임영웅은 꺾기춤과 웨이브를 뽐내며 이런 춤은 난생 처음 춰봤다고 말했다. 결국 임영웅, 이찬원의 댄스 배틀 심사위원으로 나선 김완선은 임영웅의 손을 들었다. 김완선은 표면적으로 봤을 때 임영웅이다면서도 이찬원도 깜짝 놀랐다. 필이 좋더라고 엄지를 치켜 세웠다. 이어 뽕숭아 학당 임영웅과 이수영이 뽕 페스티벌 두 번째 엠씨로 출격했다. 임영웅은 이수영의 명곡 다시 보기, 영웅의 명곡을 준비했다면서 명불허전 발라드의 여신이다라고 이수영을 소개했다. 이수영의 노래 베스트오를 손꼽은 뽕숭아 학당 임영웅은 오 위는 I Believe다. 이수영의 데뷔곡이다. 뮤직비디오에 조윤희가 출연했다. 잠깐이지만 얼굴 없는 가수로 활동했다고 전했다. 사 위는 덩그러니였다. 임영웅은 음악방송에서 삼 주 연속 일 위를 차지하며 많은 사랑을 받았다. 이천삼 년 엠비씨 연말 시상식에서 가요대상을 안겨줬다며 과거를 추억했다. 이수영은 이효리 씨랑 굉장히 친했는데 타 방송에서 이효리가 대상을 차지했기 때문에 난 같이 출연해서 박수 쳐주려고 했다.
그, 그 순간에 내 이름이 호명됐다. 이효리가 지금 뭐라도 말해. 지금 말 안 하면 아무것도 못해라고 해서 어렵게 몇 마디 남길 수 있었다고 추억했다. 삼 위 라라라와 이 위 힐릴리에 이어 그레이스가 일 위를 차지했다. 특히 임영웅과 이수영은 그레이스를 듀엣으로 열창하면서 뽕숭아 학당 시청자들에게 귀호강을 안겼다. 뽕숭아 학당 장민호는 노사연과 장민호의 한지북 코너를 열었다. 장민호는 첫 무대는 노사연이 노래로 열어주실 거다. 감사하게 내 노래를 불러주신다고 하셨다며 남자는 말합니다를 선곡한 노사연을 껴안았다. 장민호, 노사연은 심리 테스트를 진행했다. 첫 질문은 머리, 얼굴, 몸, 양치 중 샤워할 때 어디부터 씻을까였다. 붕, 영탁, 홍현희는 몸, 임영웅, 김완선, 이찬원은 양치, 이수영은 세수를 선택했다. 해당 질문은 샤워 습관으로 보는 연애 스타일이었다. 스타일이었다. 장민호, 노사연은 세수는 연애할 때 뒤통수 맞기 딱 좋은 헌신의 아이콘이다. 받기보다 베풀기를 잘하는 성격이다라고 말했다. 몸에 대해서는 외모 지상주의자라고 밝혔고 홍현희는 맞아, 얼굴 많이 봐요라고 대답해 웃음을 자아냈다. 양치를 선택한 임영웅, 김완선, 이찬원에게는 샘님 스타일이다. 지적 호기심이 높다. 조심스러운 성격 탓에 연애 시작을 어려워한다고 말했다. 마지막 코너는 뽕학당 중심으로 이찬원과 홍현희가 엠씨로 등장했다. 듀엣 가요제를 시작한 뽕숭아 학당 출연진들은 각자의 히트곡으로 현장 분위기를 뜨겁게 달궜다. 영탁과 김완선은 삐에로는 우릴 보고 웃지, 임영웅과 이수영은 그리고 사랑해, 장민호와 노사연은 만남, 이찬원은 모르고를 불렀다. 뽕 페스티벌을 마친 뽕숭아 학당, 임영웅, 영탁, 장민호, 이찬원은 가을 맞이 야외 수업을 진행했다. 붐은 힐링 뽕 캠프를 준비했다면서 오늘 제작비가 가장 비싸다. 결혼 자금으로 모아둔 돈을 다 쏟아부었다. 최고의 스케일이다고 말했다. 뽕숭아 학당.